맛있다. 뽕. 뻥. 뻥. 아니, 물렁물렁 왜
이렇게 끼고. 와. <laughs> 와. <laughs> 길이 끊겼어. <laughs> 내가 아는 그 길 맞지?
엄마
안녕하세요.
엄마, 엄마의
주말제작소 나레이션 담당 로콩이 엄마 민피디입니다.
알았어.
저희는 요즘 산길 드라이빙을 즐기고 있어요.
초록 다시 눌러.
산길을 조심조심 때로는 위태롭게 올라가다 보면 주중에 받은 스트레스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어버립니다.
안 돼, 저건 해야 돼. 됐어. 잠글게.
여기 산이 무너졌나 봐.
최근에 비가 많이 왔었는데 그때 유실된 것 같네요. 영상에는 표현이 안 되었지만 한쪽은 낭떠러지라 조심조심 기어서 지나가 봅니다. 한 주 내내 비가 왔었는데 고맙게도 주말엔 햇빛이 쨍쨍하네요. 이번 주말에는 또 어떤 에피소드가 벌어질까요? 노지 캠핑은 변수가 참 많아요.
기껏 캠핑 준비를 해서 먼 길을 왔는데 사이트를 찾는 것에 실패한다면 난감하죠. 하지만 진정한 노지 캠핑의 매력은 바로 이 불확실성에 있답니다. 꽃길이 아주 예뻐요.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산길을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엄청난 곳을 발견했어요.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길이다 보니 사람의 손길이 거의 닿지 않는 것 같아요. 32도의 습한 날이었는데 정상에 있는 정자에 올라가니 너무나 시원했어요. 양주 시내가 훤히 내려다 보여요. 눈이 맑아지는 기분입니다. 요즘 저희의 필수템인 빙수기를 또 가져왔습니다.
요거 손잡이가 이렇게 가 있지. 그러니까 이걸 풀어.
정자 안으로 들이닥치는 시원한 바람 때문에 더위는 피했지만 바람소리가 오디오에 들어갔네요.
잘한다. 이렇게. 잠깐만.
음악을 깔아야겠어요. 로꽁이는 캠핑의 거의 모든 과정에 참여하며 꼬마 캠퍼로서 성장하고 있어요.
다음 손님.
각자 먹고 싶은 토핑을 올립니다. 산 정상에서 먹는 빙수 맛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전망이 끝내줍니다. 이제 곤지곤지할 나이는 아니지만 아빠가 너무너무 좋아해서 종종 보여줍니다.
물렁물렁
유치원에서 배워온 귀여운 노래인데 정말이지 저장해놓고 평생 보고 싶네요. 새로 나온 포카칩 몰디브 맛입니다. 달아서 제 취향은 아니지만 로꿍이 아빠는 좋아하네요. 빙수해 먹고 남은 과일로 화채를 만듭니다. 화채 한 스푼에 풍경 한 스푼을 곁들이니 신선이 된 것 같아요.
맛있다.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새 노을이 지고 있어요. 내일은 출근해야 하니 카크닉만 하고 갈 예정이라 서둘러 저녁 먹을 준비를 합니다. 산에서는 화기를 사용할 수 없으니 발열 도시락으로 햇반을 데웁니다. 물 250ml와 발열팩을 넣으면 끝! 불 피우지 않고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밥이 되는 동안 비화식 요리, 발열 도시락으로 수육 만들기. 고기를 넣고 고기가 잠길 만큼만 콜라를 넣어줍니다. 된장 한 스푼을 넣고 잡내를 없애줄 고추와 대파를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마늘도 넣어줍니다. 재료를 다 넣었으면 뚜껑을 닫습니다. 마찬가지로 발열팩을 넣고 물 250ml를 넣어줍니다. 발열이 되기 전에 얼른 반합 뚜껑을 닫습니다. 15분 이상 기다려줍니다.
해는 중천에 있을 때보다 떨어지기 시작하면 가속도가 붙는 것 같아요. 산 정상에서는 산 뒤로 해가 넘어가는 게 아니고 중간에서 사라지더라고요. 지금까지 봤던 노을 중 가장 멋진 노을입니다.
Good day, Friday.
수육이 잘 삶아지고 있습니다.
Day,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 약간 조급해집니다.
뭐 조심해.
저희도 처음 도전하는 거라 기대가 됩니다.
잘 됐으려나? 우와.
생각보다 먹음직스러운데요?
<laughs>
아, 근데
이야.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드네요. 가운데가 핑크빛입니다. 배가 고파서 마지막에 고기 한 조각을 더 넣었는데 그걸 넣지 말았어야 했나 봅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일단 잘라봅니다. 아. 첫 비화식 수육 도전은 실패입니다. 이번 주말도 또 이렇게 하나를 배우고 갑니다. 반합 뚜껑을 그대로 다시 덮고 서둘러 하산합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이번에도 마치 아니온듯 다녀갑니다.
와, 시야각 봐. 시야각 요 앞에 요거밖에 안 보여. 다행히 내가 빨리 가는 길을 외우고 있어서 마음이 좀 편하다. 노을을 감상할 때가 아니네.
산 밑으로 꺼질 줄 알았더니 또 그 길이 아니네.
어,
또 산 위에서 없어지네.
그러네. 이제 내가 아는 길 나왔다. 나왔다. 아는 길 나왔다. 다행이다. 아,
언제 길을 다 외우고 있어?
그냥 그 지형을 외운 거지. 길에 생긴 모양.